안녕하세요, 스캇덕후 진입니다. 네, 오늘은 오월 일일이고요. 어제 사월 삼십일일 트래비스 스캇 생일이었고 그에 맞춰서 점프맨 잭 브라이트 캑터스 제품도 발매했죠. 근데 이번에 되게 특이한 게 스니커 패스라는 것도 안 했고 카시나, 웍스아웃, 튠 이런 편집샵에서도 추가 발매를 하지 않고 오로지 나이키 스니커즈 앱에서만 발매를 했습니다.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를 올리기도 했는데 육천 족 가까이 되게 발매를 한 것 같아요. 여태까지 점프맨 잭 Sail and Dark Mocha랑 Black and Dark Mocha보다는 많은 수량이긴 하지만 그래도 다른 조던 원 로우에 비해서는 적은 수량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하튼 그래서 저도 응모를 넣었지만 되지 않았고 바로 직거래를 잡아서 오늘 오월 일일에 제품을 직거래하고 왔습니다. 근데 또 논란이 많더라고요. 더스트 백이 들어있는 분도 있고 안 들어있는 분도 있어요. 되게 복불복으로 되게 되는 것 같아가지고 저도 살짝 불안하긴 합니다. 또 스티커까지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과연 제가 오늘 직거래로 구해온 제품에는 과연 더스트 백이랑 스티커가 들어가 있을지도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할게요. 택배 상자 뜯지도 않은 채로 바로 건네주셔가지고 판매자분도 더스트 백이 있는지도 모른다고 하네요. 그래서 같이 한번 이거를 뜯어보려 합니다. 그럼 가시죠. 네, 일단 이렇게 해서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오늘 약간 감기 걸려가지고 상태가 안 좋아요. 그래서 목소리가 좀 이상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이렇게 점프맨 잭 박스가 이렇게 당첨되면 이렇게 종이로 감싸져 오더라고요. 오! 오! 자, 이렇게. 아무튼 이렇게 패키지가 돼 있고, 일단 이 종이를 조심스럽게 하면은 기존의 점프맨 잭 박스랑은 똑같습니다. 특이하게 여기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원래 점프맨인데 티렉스라고 어, 스티커가 붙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보면은 잭, 여기 티렉스, 점프맨 또 스티커 붙어 있고, 제품명은 점프맨 잭 티알이라고 되어 있어요. 무슬린, 블랙, bright cactus colorway고 팔 사이즈 이백육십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제품 번호는 에프제트 팔 일일칠 일공이. 상자 안에 더스트 백이 있는지 또 스티커가 들어가 있는지를 전 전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번 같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더스트 백 있어야 돼. 딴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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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라라라. 어, 모르겠어요 아직은. 일단 이렇게 스티커, 어, 평소에 볼 수 없었던 스티커를 볼 수 있네요. 조던 점프맨 로고에 cactus jack 그 페이스 로고, 웃상이랑 울상 스티커가 있고 입모양 스티커도 있고, 그 다음에 스트랩에 있는 로고 스티커죠. 잭. 이거는 outsole에 있는 스티커. 아, 이거 없는 것 같아. 자, 아, 없어요. 아, 진짜 너무 별로다. 아니 왜, 왜 없는지는 모르겠네 도대체. 심지어 이거 스티커도 안 붙어 있어. 이렇게 종이로 감싸져 있어요. 스티커도 없고요. 스티커 여기, 여기 붙어 있잖아요. 오.
네. 안에 속지는 별 의미는 없는 것 같고, The Jack graphic will wear off with use over time 뭐 이런 식으로 써져 있는, 항상 써져 있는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나머지 외 패키지는 똑같습니다. 그냥 더스트 백이 없다는 것뿐. 요게 사월 삼십일에 발매한 점프맨 잭 브라이트 캑터스 제품입니다. 생각보다 밝네. 제가 그냥 추측해본 바로는 이 한국 제품은 이 나이키 코리아 탭을 달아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더스트 백에 이 신발이 종이로 말아져 있고 아까 그 스티커로 봉인되어 있는 상태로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할 수 없, 뜯을 수 없으니까 그냥 이 상태로 쭉 다 보낸 거야. 그, 그 다음에 나코탭을 달고 더스트 백을 빼서 빼고 보낸 건지 아니면 그 다시 이거 다는 동안에 더스트 백을 뺀 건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더스트 백이 누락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어떤 분들은 또 더스트 백이 있대. 그래서 도대체 이거는 왜 이러는지는 나이키 코리아에서는 좀 이거를 좀 말해줘야 되지 않나 싶어요. 왜 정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구성품을 왜 마음대로 빼고 이렇게 판매를 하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이건 기만 아닌가요? 똑같은 정가 주고 구매했는데 누군 더스트 백 있고 누군 더스트 백 없으면은 이거는 제품 불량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참 이게 안타깝습니다, 이런 게. 여하튼 이렇게 나코탭이랑 신발끈이 달려있는 거는 좀 복잡하니까 없는 반대쪽으로 볼게요. 두 쪽은 다 똑같다고 알고 있으니까. 요 세일 무슬린 컬러라고 하네요. 이게 무슬린 컬러에 이 브라이트 캑터스 컬러, 그 다음에 블랙 컬러로 이루어져 있는 점프맨 잭입니다. 어 근데 실물 예쁘긴 예뻐. 점프맨 잭 리뷰를 계속 해왔기 때문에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알고 있는 점프맨 잭입니다. 그래서 여기 앞코 이 무슬린 컬러 부분들은 쭈구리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브라이트 캑터스 컬러로 되어 있는 거는 다 거친 캔버스, 그 다음에 역스우시는 부드러운 누벅으로 되어 있고 이 발목 블랙 부분은 거친 캔버스, 기본 끈은 무슬린 컬러에 어 약간 코팅되어 있는 끈으로 되어 있고, 어 특이하게 이번에는 혀 쪽에 종이로 대줬어요. 막 이염되지 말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종이를 대줬습니다. 누벅 소재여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조던 점프맨 로고에 점 세 개 있는 로고가 자수로 박혀 있고요. 혀 아래쪽은 브라이트 캑터스 컬러의 거친 캔버스로 되어 있고 위쪽은 블랙의 누벅으로 되어 있다. 내측에도 마찬가지로 다 무슬린 컬러의 쭈구리 가죽, 누벅의 정스우시, 그 다음에 브라이트 캑터스의 거친 캔버스, 스트랩도 마찬가지로 쭈구리 가죽으로 되어 있고 이 로고, 로고가 자수로 박혀 있습니다. 내부도 마찬가지로 무슬린 컬러. midsole은 여기 이쪽 부분은 블랙, 그 다음에 여기는 그 무슬린 컬러로 되어 있고 여기에 조금 더 마찰력이 심해요. 여기 이 검은색보다 마찰력이 있어요. 뒤쪽에는 이 스카베이스 웃상 로고가 검은색 자수로 박혀 있고 outsole은 이 무슬린 컬러의 블랙 컬러로 잭 로고가 인쇄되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제품은 신으면서 이 그래픽이 지워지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걸 계속 신다 보면은 이 글씨가 지워집니다. 근데 저는 그것도 멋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신발을 디자인한 디자인 오피셜로 이 잭이라는 글씨를 쓰는 거는 토이스토리라는 그 애니메이션에서 아이디어를 얻었다. 트래비스 스캇이 그 토이스토리를 좋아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요소를 여기다 반영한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그냥 우리가 아는 점프맨 잭이고요. 여기 안에도 뭔가 좀 새로운 게 달려있네요. 하면서 막 소재 이런 안내 문구인 것 같고요. 안에는 이렇게 종이 심이 들어가 있고, 인솔은 이렇게 형광색 배경에 흰색 그래픽으로 되어 있어요. 뒤쪽에는 이렇게 좀, 좀 더 푹신푹신한 소재로 되어 있고요. 아, 여기 하단에는 조던 점프맨 로고랑 점 세 개 있는 로고가 어, 인쇄되어 있습니다. 이, 이 인솔은 지워지지 않는 인솔이어가지고 맘 편하게 신으시면 될 것 같아요. 반대쪽에는 이렇게 나코탭 달려 있고요. 여분끈으로는 이제 블랙 코팅끈, 형광 등산끈, 형광 코팅끈, 이렇게 세 가지 여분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가볍게 점프맨 잭을 한번 훑어봤어요. 저는 이 제품을 처음 봤을 때는 약간 애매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보면 볼수록 뇌이징이 되고 예쁜 것 같아가지고 실물로 봤을 때도 나쁘지 않은 colorway라고 생각이 듭니다. 많은 분들은 이 형광색 컬러가 되게 튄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어, 저도 한번 이거는 한번 신어봐야 알 것 같기는 한데 괜찮아요. 예뻐요. 어, 한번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한번 신어봤습니다. 오, 이거 생각보다 예쁜데? 실물 신었을 때는 진짜 예쁘다. 여름 컬러로 딱이고, 이게 그 이미지로 봤을 때보다 막 세다? 그런 느낌은 잘 안 드... 아니야, 들어. 어, 세긴 세요. 색깔이 세긴 세. 근데 전 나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여름에 뭐 반바지 입고 신어도 예쁠 것 같고, 이렇게 긴 바지로 덮어 신어도 예쁠 것 같고, 여름에 신기에는 딱 좋은 신발인 것 같아요. 물론 통풍이 잘 되는 그런 여름용 신발은 아니지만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 사이즈감은 기존 점프맨 잭이랑 동일하다고 느껴져요. 그리고 저는 요즘에 이렇게 트래비스 스캇도 여기 스트랩을 풀고 이렇게 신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스트랩을 풀고 신고 다니고 있고, 이렇게 신었을 때는 되게 편해요. 여기 압박감이 없어요. 발등에 압박감이. 여튼 저는 팔발에 이백육십이고요. 항상 점프맨 잭은 이백육십을 구매해서 신었는데 저는 불편하지 않게 잘 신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그냥 발을 넣어봤을 때 느낌은 이렇고, 섰을 때 느낌도 보여드릴게요. 네, 섰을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사이즈감은 그냥 똑같아요. 그냥. 음, 이렇게 예뻐요. 오, 약간 덮어 신었을 때 이런 느낌. 칼발이신 분들은 그냥 정 사이즈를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여유롭게 하고 싶은 반업 정도, 그 다음에 일반 발볼 많이 넓진 않은데 적당히 있다, 그리고 발등이 너무 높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반업 이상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발볼이 많이 넓다, 그 다음에 발등이 많이 높다 하시는 분들은 일업 이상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 봅니다. 어, 근데 너무 예쁘다. 괜찮은데? 제, 제. 네, 일단 이렇게 진짜 따끈따끈한 신상이죠. 어제 사월 삼십일에 발매했던 점프맨 잭을 바로 직거래에서 리뷰를 해봤는데 신발은 예쁩니다. 여름에 너무 잘 어울릴 컬러 같고, 물론 아쉬운 건 스캇 맛은 약간 약합니다. 뭐 모카라던가 뭐 올리브라던가 이런 컬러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약하긴 하지만 모델 자체가 트래비스 스캇 모델이기 때문에 저는 괜찮고, 또 여태까지 보여주지 못했던 컬러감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시도를 하는구나 라고 느껴지는 신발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괜찮은 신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만 더스트 백 문제는 조금 저는 마음에 들지는 않아요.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어떠한 공지도 없이 뭐 가격을 덜 받는 것도 아니고요. 누구는 더스트 백 있고 누구는 더스트 백 없이 받는 것도 참 이상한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정식 구성품이잖아요, 더스트 백은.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사전 공지를 필요하고요. 아니면은 보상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스트 백 없이 받은 사람들한테는. 좀 이상하지 않아요? 정가 자체에는 구성품 가격이 들어가 있을 텐데 정가는 똑같은데 누구는 더스트 백이 있는데 누구는 없어. 없는 사람이 손해를 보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거는 좀 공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원래는 종이가 감싸져 있어서 스티커로 봉인되어야 되는데 그렇게 돼 있지도 않고요. 나이키 코리아 탭을 달면서 문제가 생긴 것 같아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렇게 말한다고 영향력을 뭐 행사한다거나 그럴 수는 없지만 소비자들이 계속 이렇게 혼란을 줄 것 같아요. 이 제품이 발매되기 전에도 더스트 백이 있을까 없을까에 대한 불안감을 가지게 되고, 같은 돈을 냈는데 누구는 더스트 백을 받고 누구는 더스트 백을 못 받고, 이게 좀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이키 코리아든 아니면 나이키 그냥 본사든 아니면 뭐 어디든 이거에 대한 해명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아, 참 별로야. 물론 더스트 백이 중요하진 않습니다, 신는 데에는. 근데 기본 구성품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해결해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 더스트 백이 없는지 이유라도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 환불을 해주던가 사람들한테. 일단 이 신발 자체는 저는 마음에 들고요. 여름에 딱 어울리는 신발인 것 같고 시월에 열리는 트래비스 스캇 내한 때 신고 가셔도 될 것 같아요. 가격이 높진 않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신고 가셔도 무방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점프맨 잭 브라이트 캑터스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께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이 유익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와 구독까지 해주시면 더욱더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스캇덕후 진이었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어후, 본드 냄새 끝.